자, 수원 로그 문제입니다. 문제에서 이놈의 두 근의 곱을 구하란다. 어, 보자. 이거 우선 식정리부터 할게요. 로그 삼의 구 더하기 로그 삼의 x 전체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세 배의 로그 삼의 구 플러스 로그 삼의 x제곱은 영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지? 그럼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로그 삼의 x 반복적으로 나오죠? 왠지 나중에 치환 한번 할 것 같아. 식정리부터 하자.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 전체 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어, 두 배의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가 영이다. 전개하시면요. 로그 삼의 x 제곱 어, 그리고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x, 그 다음 사의 육 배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라고 할 수 있다. 자, 이 상태에서 로그 삼의 x를 t 정도로 치환을 하자. 그럼 방정식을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봤을 때 요게 어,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거죠. 이래놓고 보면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지. 그럼 네 녀석의 두 개의 근을 선생님이 각각 t 알파, t 베타라고 하자. 그럼 로그 삼의 x를 t라고 치환을 했기 때문에 t 알파라는 녀석은 로그 삼의 알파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t 베타라는 녀석은 로그 삼의 베타가 되는 거지. 문제에서는 너의 두 근의 곱을 물어봤어. 그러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를 원하고 있다고 지금. 됐니? 알파랑 베타랑 두 개 곱하고 싶어. 위씩 아래씩 뭐 해야 되겠죠? 더해야죠. 두 개를 더한다. 더하시면 t알파 더하기 t베타, 즉 너의 두 근의 합입니다. 이를 의미하는 거죠. 이가 로그 삼의 알파 베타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. 따라서 문제에서 구해내라는 알파 베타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삼의 제곱, 즉 구가 되는 겁니다. 정답은 구. 끝.